남쪽 티그리스강의 발명가 확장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은 확장이 그냥 캐릭터 비대칭 추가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캐릭터에 대한 설명만 하면은 끝날 것 같은데, 그 전에 먼저 설명드릴 게 그 본판 규칙이기도 한 게 이거는 그 4라운드 기존의 4라운드 대신에 3라운드만 할 수 있는 짧은 규칙이 있어요. 짧은 게임 규칙이. 근데 그거는 확장을 오면서 무조건 채용해야 되는 규칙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그 규칙을 살짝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, 텐트를 원래 4라운드니까 4개 쓰는데 3라운드면 하나가 비잖아요. 그래서 그 하나 텐트를 여기 목표 칸 0칸에 놓고 시작을 하는데, 이렇게 놓았을 때 오른쪽에 있는 보상을 즉시 받는다 보시면 되고, 이 보상이 먼저 있다 캐릭터 설명할 때 설명을 드리고요. 그리고 얘가 이제 전진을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전진을 할 때 조건은 그 얘 같은 경우는 발명이랑 제작이랑 출품 액션 세 종류 액션 중에 같은 걸로 두 개를 한다. 혹은 1단계 기술을 위에 영향력을 놓는다. 그러니까 둘 중 하나만 해결이 되면은 이 보상을 먹으면서 얘를 전진할 수가 있는 건데, 기존 본판에서는 이 텐트를 전진할 때 목표에서 조건이 만족되는 즉시 전진해서 이걸 먹어야 되는데, 확장 오면서 원하는 타이밍에 얘를 전진하고 요걸 먹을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보상이 좀 많이 공통적으로 보이는데, 이 보상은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발명 타일 하나를 빼가지고 이 효과를 즉시 받고 얘를 빼버리는 거거든요. 근데 요거를 뺐을 때는 이 발명 액션을 한 걸로 간주는 안 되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요거 같은 발명 액션 두 번 한다, 요런 거 목표 계산할 때는 안 쳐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얘 조건은 2단계 기술의 영향력을 놓거나 혹은 서로 다른 거 세 가지 액션 한 번씩 다 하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3단계 기술을 위해 영향력을 놓거나 같은 종류로 세 개를 먹는 거, 세 개를 하는 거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각 캐릭터별로 규칙을 설명드릴 건데, 이 친구는 이제 메인보드판에 요런 타일을 놓고 시작을 해요. 이 새로운 일꾼 칸인데, 누군가 여기 일꾼을 놨을 때 각 길드에서 영역 하나씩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12눈금인 채로 세 가지 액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. 흰색 12로 취급이 되고요. 그걸 여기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텐트를 여기 놓을 때 이거를 그냥 메인보드에 놔라 그런 뜻인 거고, 초록색 일꾼을 하나 더 가진 채로 시작을 하는데, 일꾼 명수도 추가된 거지만은 또 좋은 효과인 게 뭐냐면, 다른 사람이나 내가 여기 들어가 있을 때, 여기나 다른 일꾼 칸에 들어가 있을 때 그냥 남이 차지하고 있거나 내가 차지하고 있는 칸에 그냥 쏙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똑같이 액션을 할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원하는 액션 한번 할 수 있는 거고, 또 어떤 일꾼 칸에 얘가 먼저 들어가 있으면 그 반대로 다른 애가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. 그럴 수는 없고, 또 이제 얘는 자동으로 라운드 끝날 때마다 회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효과를 받았을 때도 기존 내 일꾼을 회수해도 되지만은 얘를 회수해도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남들이 이 액션 칸을 써줄 때마다 이런 이런 효과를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각 캐릭터마다 시작 작업장 하나 더 있어요. 그래서 손패에 있는 시작 작업장 하나랑 요것도 같이 깔고 시작하는데, 얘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깔면은 당연히 1원 추가로 돼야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깔면은 1원 더 안 내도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이 친구는 보통 저희 캐릭터를 고를 때 골랐으면 오른쪽에 놓고 이제 게임을 시작을 하는데, 이 워크샵 작업장 칸이 한 칸씩 더 추가되고 좋은 효과들이 있는 거고요. 낙타 칸도 하나 추가되는데 이거는 시험에만 쓸 수 있는, 테스트에만 쓸 수 있는 칸이 되는 거고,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내 영향력이 없는 보드, 남의 영향력이 있는 보드에 이제 그 시험 액션을 할 때마다 그 시험 주사위 색깔에 따라서 그 색깔 영향력을 하나 더 받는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후원 트랙이 생기는데요. 생긴다는 게 아니라 정확히는 이 로열티 트랙에 후원 아이콘을, 이 마커를 하나 놓고 시작을 합니다. 예를 들어 전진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전진을 하냐면은 타워를 전진할 때 이 표시가 원래 뭐냐면은 이 타워가 다 비어서 맨 밑에 있는 거 위로 올릴 때 이럴 때 이제 적용이 되잖아요. 그래서 저런 적용이 될 때마다 이 후원 트랙 한 칸씩 전진을 하고 똑같이 이런 것도 받고 라운드 시작에 이런 수익도 받습니다. 이 친구는 마지막 목표 효과로 이제 지금 현재 위치에 따라서 수익을 한번 더 받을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로 넘어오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설명 덜 드린 게 각 플레이어가 3개의 캐릭터 카드를 받아서 그중 하나를 고르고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텐트를 놓을 때마다 자기 이 스타디 여기 있는 색깔 주사위 개수당 이 전진 효과를 한 번씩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콘은 낙타에 있는 주사위들, 낙타 한 칸에 있는 주사위를 가져와서 소진으로 놓는 아이콘이고요. 그 다음에 시작 작업장도 보시면 요거랑 마찬가지 효과고요. 라운드 시작 효과를 받을 때마다 전진 혹은 스터디에 색깔 주사위 추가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본판에서도 요 효과들은 다 2라운드 시작부터 적용이 되잖아요. 그래서 1라운드 시작되는 요 효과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시작할 때 시작 작업장 사람들이 나눠받지 않은 것 중에 하나 가지고 시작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그 1단계 기술 3개 뽑아가지고 하나를 고르고 여기다 놓고 시작을 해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그 작업장을 뒤에 깔아서 돈을 낸다든지 아니면 내 배보다 앞에 있는 기술을 먹으려고 돈을 낼 때 그 돈을 3원씩 할인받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오겠습니다. 이 친구는 시작할 때 여기에 있는 세팅된 이 중립 제작 마커 하나를 자신의 색깔로 대체하고 시작하고요. 요건 건설 액션으로 치기 때문에 요런 거 깰 때 포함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텐트를 놓을 때마다 색깔 주사위 하나를 이제 아무 시험 칸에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내 거 영향력이 있는 칸에는 놓으면은 영향력만, 길드 영향력만 올 수가 있는데 남의 거에 놓으면은 배전진까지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.
다음 친구들 보면은 이 친구는 텐트 기술 3개 중에 하나 뽑아가지고 3개 뽑아가지고 하나 골라서 놓으면 되고, 놓는 즉시 또 요것도 놓거든요. 검정 텐트를 놓는데, 이제 검정 텐트를 놓고 시작할 때는 이제 일반적인 텐트처럼 요런 효과 즉시 받으시면 되고, 효과를 받은 다음에는 그 칸의 맨 오른쪽 위로 갑니다. 그리고 요 텐트를 놓을 때도 앞서 놓았던 요 기술의 효과도 같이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요 더블 주사위 토큰이 여기에 들어간 채로 시작을 하는데, 이거는 하나의 주사위로 쳐요. 전진할 때는. 근데 이거를 여기 놓고 액션할 때는 두 개의 육눈금 주사위면서 원하는 색깔 두 가지로 친다. 뭐 작업장으로 액션할 수도 있고 낙타로 액션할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전진할 때는 하나로 치니까 굉장히 좋다. 심지어 얘가 여기로 올라가니까 그러면 이제 얘는 이때는 두 개를 쳐가지고 아무 색깔 영향력을 또 두 개 얻을 수도 있는 거죠. 그리고 요걸로 라운드 시작 때 하나 전진하는 효과도 있고요. 이 친구는 텐트 타일, 여기 지금 보면 다 텐트 타일이거든요. 텐트 타일 안 쓰는 거를 다 더미로 받아가지고 요런 효과나 요런 효과를 받을 때마다 이제 원하는 거 하나를 골라가지고 해결한 다음에 폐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1단계 기술을 얻을 때마다 전진할 수 있고, 이 효과는 뭐냐면 2단계, 3단계 기술에 자기 영향력 마커를 두 개를 놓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한 번 놓을 때 이거 해결하고 또 한 번 놓을 때 또 한 번 해결한다. 아니면은 텐트 효과도 마찬가지로 이제 두 개의 영향력이 만약에 여기에 둘 다 있으면은 이 사람이 혼자서 두 번을 요걸 해결하는 거죠. 텐트를 놓을 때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마지막 세 명인데 이 친구는 음악가를 여기 2에다가 놓고 시작을 해요. 그리고 다른 사람을 쓸 때, 다른 장인을 쓸 때마다 대신 음악가를 쓸 수가 있고요. 음악가를 쓸 때마다 비용이 1원씩 할인됩니다. 그리고 아무 카드를 버려서 음악가가 뒷면일 때 다시 앞면으로 바꾸고 주사위 눈금 하나를 늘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요 효과나 요 효과를 받았을 때는 이 음악가가 있는 층의 오른쪽에 있는 명시된 효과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작을 할 때 1원 받고 출품을 할 때 하나 전진을 해요. 장인을. 지금 이게 끝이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세팅 때 요 6개의 발명 타일을 기존 타일과 대체를 해요. 보시면 기존 타일보다 훨씬 좋은데 이제 대체를 하고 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작할 때마다 하나 회복한다. 그것만이 다릅니다, 이 친구는. 그래서 발명가에 대한 설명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